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8월 1일 KBO 국내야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KT 대 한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KT는 한화의 중심 타선을 상대로 강세를 보이다가도 장타 허용 비율이 높아 고전했다. 하지만 최근 들어 타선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긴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더라도 리드를 기대할 수 있다. 여기에 필승조가 비교적 여유롭게 나설 수 있기 때문에 접전 상황에서 타선이 활약할 수 있는 구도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이어서 한화는 마운드가 많은 실점을 허용하고 있으나 타선의 활약을 바탕으로 연승을 이어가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문동주가 자신의 강점인 빠른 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못할 것으로 보인다. 이로 인해 슬라이더와 커브를 활용하려다가 카운트 주도권을 뺏기고 KT의 상위 타선을 상대로 리드하지 못하며 많은 실점을 허용할 것으로 보인다. 김서현이 불펜에서 활약해주기 시작하며 숨통이 트였으나 필승조는 여전히 주현상을 제외한 선수들의 기복이 큰 모습이다. 양팀 타선 모두 이번 경기에서도 활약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불펜 싸움에서 KT가 먼저 유리한 구도를 잡을 수 있을 것이고 문동주가 이닝 소화 능력을 보여주지 못하며 타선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팀의 리드를 이어가지 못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김서현이 불펜에서 활약해주고 있으나 필승조는 여전히 주현상을 제외한 선수들의 기복이 큰 모습이다. KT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SSG 대 롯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SSG는 앤더슨이 기복을 보이고 있더라도 결과적으로 개인 승을 쌓으며 긍정적인 효과를 주고 있다. 강한 구위를 통해 정타를 쉽게 허용하지 않고 있어 롯데 타선을 상대로도 높은 볼을 활용해 리드했던 기억이 있다. 불펜 투수들의 열세가 이어지고 있으나 타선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어 앤더슨이 6이닝 수준을 버텨준다면 리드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이어서 롯데는 박세웅이 여전히 큰 기복을 보이고 있어 리드를 장담하기 어렵다. 결국 포크볼 활용도를 높이지 못하니 주도권을 가져가기 어렵다. 빠른 볼 승부로는 SSG 타선을 상대로 강세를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초반 강세를 보여주더라도 후반으로 갈수록 열세가 이어지며 많은 변수를 내줄 것으로 보인다. 롯데는 결국 불펜의 열세와 선발 맞대결에서의 열세가 발목을 잡을 것으로 보인다. 박세웅은 갖고 있는 구위와 대비해 활약을 이어가지 못하고 있다. 상대적으로 앤더슨이 빠른 볼을 활용한 강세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고 롯데 타선 또한 앤더슨을 상대로 빠른 볼 승부에 상대적으로 고전할 것으로 보인다. SSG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LG 대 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LG는 타선이 오랜만에 활약하며 시리즈를 동률로 맞췄다. 여기에 임찬규가 나서게 되는데 이전과 대비해 변화구 제구력이 흔들리며 실점 허용 비율이 높아지고 있으나 빠른 볼 구위를 통해 이닝 소화 능력은 보여주고 있다. 여기에 필승조가 비교적 여유롭게 나설 수 있기 때문에 타선의 활약이 이어진다면 마운드 주도권은 쉽게 뺏기지 않을 것이다. 이어서 삼성은 백정현이 긴 이닝을 소화할 것이라 기대하기 어렵다. LG 타선을 상대로 바깥쪽 변화구와 함께 몸쪽 승부를 적극적으로 들어가며 상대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으나 최근 이에 대한 강세를 보이고 있는 LG 타선의 흐름을 생각하면 이전과 대비해 정타 허용 비율이 높아질 것이다. 더욱이 추격조와 대비해 필승조가 더 큰 구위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 리드를 기대하기 어렵다. 양팀 타선 모두 활약할 수 있는 구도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선발 맞대결에서 임찬규가 크게 무너지더라도 LG의 중심 타선의 장타와 함께 작전을 통해 접전 상황에서의 리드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삼성의 하위 타선이 상대적으로 고전하는 중이고 중심 타선 또한 상대적으로 응집력이 부족한 상황이다. LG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기아 대 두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아는 내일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26일 키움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내일은 실책만 나오면 무조건 실점으로 이어지는 멘탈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 전날 경기에서 시라카와와 최승용 상대로 변우혁의 3점 홈런 포함 6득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타격이 나쁘다는 말은 하기 힘들다. 그러나 수비가 나빠도 너무 나쁜 게 문제다. 이어서 두산은 발라조빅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6일 SSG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발라조빅은 11개의 삼진을 잡았지만 홈런에 무너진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4개의 홈런 포함 30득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KBO 역사에 남을 하루를 만들어냈다. 5안타 8타점을 올린 제러드 영은 라모스를 그야말로 라모스 따위로 만들고 있는 모습이다. 전날 기아의 투수진에게 있어서 어제의 경기는 악몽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초대형 승리 뒤 타격은 오히려 가라앉는 법이고 내일은 홈에서 강점을 가진 투수이기도 하다. 그리고 발라조빅의 투구는 안정감이 떨어지고 이번 경기에서 기아의 타격은 주목할 가치가 있다. 변수가 있다면 불펜이지만 이는 두산도 마찬가지다. 기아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키움 대 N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키움은 김윤하가 러버게임의 선발로 나선다. 25일 두산 원정에서 7이닝 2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김윤하는 2군에서의 조정이 매우 좋은 효과를 가져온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하트의 투구에 막히면서 4안타 완봉패를 당한 키움의 타선은 좋은 좌완 투수에겐 힘도 쓰지 못한다는 걸 새삼스레 보여주었다. 상위 타선이 모두 좌타자라는 건 그야말로 양날의 검이 되고 있는 모습이다. 이어서 NC는 이재학이 시즌 4승에 도전한다. 26일 롯데와 홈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이재학은 7월 한 달간 두 경기 연속 안정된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정찬헌 상대로 고전하다가 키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9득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원정에서 타격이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현재의 타격이라면 이번 경기도 승부를 걸 여지는 충분할 것으로 보인다. 두 팀 모두 1승씩을 주고받은 상황이기에 이번 경기가 진검 승부가 될 것이다. 또한 두 팀의 선발 투수 모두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약한 모습을 보인다. 그리고 직전 등판에서 두 투수 모두 좋은 투구를 해냈다는 점도 공통점이다. 그러나 이재학은 원정이 문제가 되는 투수고 김윤하는 원정에서도 좋은 투구를 해냈다는 점이 다르다. 키움 승리를 추천합니다.